우리 서남교회에 또 사랑하는 이쁜 우리 아이들이, 이서 안녕? <laughs> 네, 하나님 앞과 또 사랑 우리 교회 앞에서 또 이렇게 교회 학교의 한 교육 과정을 잘 마치고 다음 과정으로 올라가는 졸업 예배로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앞에서 주님 앞에 귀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셨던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동역자 되시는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들의 그 땀과 그 마음의 애씀과 그 눈물의 기도가 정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세우는 참으로 귀한 헌신이었음에 다시 한번 교회를 대표해서 우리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이제 이 은혜의 시간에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이 느헤미야 본문은 조금은 뜬금없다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배경을 살펴드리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순종하지 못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던 차에 그 백성을 바벨론 포로 생활로 가게 하시고 그곳에서의 70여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친 후에 이제 그리던 고향 땅 예루살렘을 향하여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 중에 이 백성들을 이끌고 돌아오던 느헤미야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에 따라서 감동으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던 중에 돌아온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외벽을 중수, 즉 재건한 시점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이후의 말씀을 보면 굉장히 조금 뜬금없고 이렇게 딱딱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이름, 후손의 명단들이 쭉 이렇게 나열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족속, 그리고 지파, 그리고 그 이름 한 구절도 사실은 허투루 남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온전히 세우기 위하여 그들에게 다시 한번 신앙의 표지석이 되는 귀한 자의 명단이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이들의 명단을 쓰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졸업 예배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 교회 앞에 이 얼굴을 드러내는 이 귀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거룩한 주의 백성은 바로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이에요. 사실 느헤미야 이야기는 제가 짧게 설명드렸습니다만은 그 전체적인 내용은 말 그대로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는 과연 무엇으로 세워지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들의 삶을 안전하게 안락하게 지켜주는, 그러니까 구조물, 성벽이 완성되어졌다고 하여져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완성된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에요. 돌로 쌓은 성벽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과연 이 하나님의 성이라는 이 예루살렘 성에 무엇보다 완전히 무너졌다가 정말 힘을 다하여 다시 세운 이 성 안에 과연 누가 거하여야 하는가예요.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나오는 것처럼 이 성은 크지만 돌아온 백성들의 수는 적었기 때문에 모두가 들어가서 살아도 되었어요. 넉넉했어요. 오히려 이 백성을 어떻게 보면 한 부대 안에, 우리 군대를 갔다 오신 우리 장로님, 집사님들, 성도님들 잘 아실 겁니다만은, 군대 이야기하면 별로 기분이가 안 좋아지지, 그지? 고딱죠. <laughs> 이지만은 한 부대 안에 불침번들이 밤에 돌아가면서 이렇게 경계 근무를 섭니다. 근데 필요한 게 뭐냐면 충분한 인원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돌아가면서 휴식과 경계 근무를 쓸 수 있는데, 이 당시에는 이 경계 근무를 제대로 설 수 없을 만큼 성은 크고 돌아온 사람은 적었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야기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성벽이 건축되고 문짝이 단 이후에 어떠한 사람들을 세우냐라면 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더불어서 노래하는 자들, 당시 노래하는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만 오늘날 우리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표현을 따지자면 바로 예배자를 레위 사람들 가운데 세웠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당시에 민족의 재건, 예루살렘 성의 재건을 앞서고 있던, 이끌고 있던 민족의 지도자 느헤미야는 지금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가를, 무엇이 가장 제일 중요한 가치인가를 알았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고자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새롭게 세워진 이 예루살렘 성벽의 존재 목적은 단순히 여기 안에 거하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전을 위함이 아니라 이곳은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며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의 그런 예배 공동체가 거하여야 하는 곳이다. 이것을 느헤미야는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벽은 도시를 보호하지만 그 민족의 공동체의 정체성은 시대와 상관없이 공동체를 존속하게 만드는 힘이 되어요. 그럼 제 아무리 잘 지은 건물이라도 100년, 200년 지나가고 수천 년이 지나면 낡고 이렇게 낡아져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민족의 아니면 한 그 공동체의 정체성을 올바르게 세우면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주님 다시 오신 날까지 그 공동체는 견고하게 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오늘날 보면 우리 장로님도 말씀 여러 번 하셨는데 불과 앞으로 한 4, 5년 내에 있으면 수많은 목사님들의 은퇴 시기가 다가옵니다. 70년대, 80년대, 90년대 한국 교회의 부흥을 이끄시던 1대 목사님들, 그리고 그 뒤를 잇는 1.5세대 2대 목사님들의 은퇴 시기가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중대차한 시기에 한국교회 수많은 교회들, 창립 30주년, 40주년, 50주년 되어지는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당면한 문제가 무엇이냐? 바로 존폐의 기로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교회들 중에 상당수의 많은 교회들이 이제는 존속하고자 서로 교회와 교회가 병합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건물은 낡아지면 새로운 건물을 세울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작 문제는 무엇이냐? 거기 안에, 그 안에 과연 누가 있어야 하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남교회가 올해 40주년이지요. 40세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이 새롭게 주님 몸된 교회를 세우신 지도 거의 한 30년 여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회 건물을 10년, 20년 지나가면 더 낡아져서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하기 힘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리 서남교회가 그 위기 가운데, 큰 숙제 가운데, 큰 도전 가운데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세상 가운데 든든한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여기 안에서 아니면 이곳을 거쳐서 귀한 믿음의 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예배자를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그 목적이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럼 이 귀한 일들을 누가 감당해야 하는가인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을 가진 이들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2절 말씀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이제 새로 세우고 난 다음에 다스릴 지도자를 뽑는데, 책임자를 뽑는데 자기 동생 하나니와 그리고 그 문의 관원인 하나냐를 세웁니다.
오늘 본문을 정했는데 우리 성경 봉독하시던 부장님께 상당히 죄송했어요. 익숙하지 않은 그쵸 이름이 나와가지고 전문 용어로 혀가 꼬였어요. 그죠? 미스리인지 미스김인지 미스베롯인지 막 이상한 이름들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오늘 이름도 보면 하나니? 너 이거 할까니? 이러면 하나냐? 할 거냐? 뭐 이런 헷갈리는 이름이 나왔어요. 근데 얼핏 보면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야, 느헤미야도 흔히 말 우리나라를 근간을 이렇게 이뤄가는 3대 인연이 있다고 그러죠. 뭐예요? 혈연, 지연, 학연? 네, 세상 사회에서는 혈연, 지연, 흡연 뭐 이러기도 하던데요. <laughs> 이제는 그런 분들이 잘 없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는 혈연, 지연, 학연이 있어요. 야, 얘도 그것을 이기지 못했다. 야, 동생을 갖다 책임자로 세웠다 그랬는데 아니요. 2절은 굳이 어떻게 보면 구차할 정도로 기록하고 있는데 왜 느헤미야가 그를 세웠냐면 하나니와 하나냐는 어떤 사람이냐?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그러니까 믿음이 그 사람들 중에 뛰어난 인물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이 백성의 지도자를 세우는, 책임자를 세우는 그 기준이 무엇이냐라면 능력이 아니었어요. 뭐 이가 키가 크다, 그 다음에 아니면 힘이 세다, 아니면 창을 던지는데 100m를 던질 수가 있다, 무거운 20kg짜리 방패도 너끈히 들어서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다, 이런 물리적인 육체적인 능력을 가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였어요. 성읍은 크고 넓었지만 그 안에 거주할 백성이 아직 적었고 가옥도 아주 세워지지 않은 그때에 어떻게 보면 이 일을 처리해야 되니까 머리가 잘 돌아가는 빠릿빠릿한 사람, 셈이 빠른 사람, 인구수를 이렇게 빨리 적고 이름을 잘 외우고 막 이런저런 사람이 아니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충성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뽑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우리 자신에게, 우리 스스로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대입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졸업 예배 이 귀한 찬송을 올려드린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동역자이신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정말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렸잖아요. 당연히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 또한 우리 모든 교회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니와 같은, 하나냐와 같은 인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교사, 즉 가르치는 자리에 있기보다 선생, 우리 이 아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아이들보다 조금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조금 앞서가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삶을, 그 본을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단순히 교회학교 선생님이신 우리 일부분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든 분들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이며 아이들에게 본을 보여서 전해주어야 할 하나님 경외의 삶이자 이 귀한 믿음의 가치를 아름답게 잘 전하시는 우리 서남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마침내 우리가 바라는 우리 교회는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가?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저 이렇게 우리 서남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담임 목사가 된 저로서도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늘 두렵고 떨립니다. 어떻게 하면 맡겨주신 이 귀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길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의 시선이 저에게 이렇게 향하고 있기 때문에 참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느헤미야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맨 위에 보시면 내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감동하셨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구약의 표현입니다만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우리의 신앙적 표현으로 말씀하면 성령에 충만하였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늘 깊이 교제하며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느헤미야가 늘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혹 교회를 나오다가 잠시 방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쑥 지나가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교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른이 누구냐 물으면 아마 설교 잘하는 목사님보다는 항상 웃으면서 내 이름을 불러주던 목사님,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반대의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아이들은 어른들이 기도하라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기보다는 늘 기도의 자리에 계신 그 교회 어른의 뒷모습을 기억해요. 아이들은 늘 실수하지 않는 칼 같은 교회의 어른을 기억하기보다는 아이고 저분이 잘못하셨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돌이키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어른을 기억합니다. 넘어지지 않는 어른보다 넘어진 이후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믿음의 신앙의 어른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믿음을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실패했을 때 아니면 이런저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가를 몸소 보여준 어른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남교회의 저와 여러분 기성세대 어른들은 이 아이들 앞에 어떤 교회의 어른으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제가 어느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 교회 학교가 참 힘들었을 때 시절이 있었대요. 아이들이 한참 북적북적 몰려올 때에 교회가 아이들의 소리로 이렇게 시끄러웠대요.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 노는 소리. 그랬더니 어느 분이 그랬대요. 조용히 해. 교회는 떠드는 곳 아니야. 저리 가. 제가 겉으로 반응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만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 제잘되는 소리, 찬송뿐만이 아니라 서로 아웅다웅하는 소리가 넘쳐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 가운데 묵묵히 본을 보여주는 어른들이 계실 때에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서남교회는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정말 든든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느헤미야는 오늘 모든 일을 이룬 뒤에 믿음의 공동체 구성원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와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질 이스라엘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개교회, 우리 서남교회의 작은 문제도 있었고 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공통으로 경험하고 있는 이 힘든 시대를 우리는 지내가고 있으며, 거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정말 많은 대부분의 교회들의 교회 학교가 전멸하다시피 한 이 시대에 참으로 우리에게 귀한 이 아이들의 이름이 여러분 불려지게 됩니다. 정말 오늘 우리 교회에 새겨진 이 아이들, 불려지는 이 아이들의 이름을 제가 정말 사람 <laughs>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하는 이 남치병이 있습니다만 노력할게요. 노력하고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다 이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며 늘 기도 중에 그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서남교회 다음 세대를 든든히 세워가는 아름답고 복된, 정말 이 땅을 보셨을 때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기쁨이 되는 우리 서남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았고 우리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하고 감사합니다.